하지만 인간의 모습이라니, 나한테 인간의 손과 발이 생기다니. 에이, 다시 생각해도 너무 멋져. 염소가 말한 동물원의 비밀이 바로 그거였구나. 동물원이라는 곳은 원래 이런 걸까? 뭐 그거야 어쨌든 너무 신난다. 얼른 여기저기 좀 돌아다녀볼까? 오늘은 어디부터 가볼까나? 음, 백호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결국 와버렸다. 동물원의 우두머리라고 하시니까 왠지 한 번 더 인사를 드려야 할 것 같아서 오긴 했지만 무서워! 으, 그나저나 여기 어디쯤 계실 것 같은데? 어? 찾았다. 우와, 굉장해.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압도당하겠어. 아, 저기. 아, 잘 왔다. 네가 한 번쯤 들릴 거라 생각했어. 백호님, 안녕하세요. 보리라고 합니다. 생각보다 어른스러운 친구군. 보리, 동물원에 온 것을 환영한다. 네, 감사합니다. 으, 긴장하는 거 티 안 나겠지? 휴, 어떻게든 인사한 것 같다. 그나저나 여기 굉장해. 엄청 높은 바위. 백호님이 사시는 곳 답네. 저, 백호님. 응. 저 바위 위에서 지내시는 거예요? 그렇지. 이곳이 내 보금자리인 셈이야. 우와, 왜 그러지? 역시 동물원에서 제일 높은 곳에서 사시네요. 역시? 그야 동물원의 왕이시니까. 아, 그건가? 뭐 그것도 어느 정도 있겠지만 꼭 그것 때문만은 아니야. 그냥 좋아하거든, 높은 거. 아, 그나저나 백호님 생각보다 친절하시네. 엄청 무서울 줄 알았는데. 잘하면 친해질 수 있을지도. 동물원 생활은 좀 어떤가? 아, 재미있어요. 저랑 다른 동물들을 보는 건 아직도 신기한 일이에요. 너 어디에서 왔다고 했지? 목장이요. 이곳에 오기 전까지는 쭉쭉 다른 양들과 함께 지냈어요. 그래서 목장에 있던 개나 닭을 제외하고는 다른 동물들을 만나볼 기회가 없었거든요. 목장이라. 그런 곳은 산에 있는 곳인가? 목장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제가 있던 곳은 산 중턱이었어요. 거기서도 아래의 경치가 다 보이곤 했어요. 뭐 이렇게 아찔한 바위는 아니었지만요. 음, 목장이라. 역시 동물원의 왕은 달라. 나 같은 어린 양 하나에게도 신경을 써주시는구나. 그래, 동물원의 규칙 같은 건 염소에게 대충 들었겠지? 네, 대충은요. 그리고 범보전에 대한 것도요. 아, 그러고 보니 넌 처음이었겠군. 네, 어젯밤에 처음 겪어봤어요. 그래, 소감은?
너무 재밌었어요. 막상 겪어보니 좀 놀랐을 텐데. 뭐? 뭐 진짜 변하네? 라는 생각은 했지만 그것보다도 재밌었어요. 다른 몸으로 변한다는 거 쉽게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잖아요. 새로운 건 언제나 즐거운 것 같아요. 새로운 것이라. 헤헤, 그러고 보니 백호님의 반포준도 보고 싶어요. 뭐 이 모습과 비슷한 느낌이지. 하지만 백호님의 이 모습에서 느껴지는 위험이랄까 그런 게 있는데 인간의 모습이라 상상이 잘 안 돼요. 직접 보면 알게 될 거다. 백호님도 처음엔 많이 놀라셨겠다. 그쵸? 응? 처음 인간의 모습으로 변했을 때요. 처음이라. 글쎄 말 그대로 처음부터 그래왔기 때문에 난 별로 놀랍지도 신기하지도 않아. 오히려 밤에도 인간의 모습으로 변하지 않는다면 그게 더 신기할 것 같군. 아, 그럼 백호님은 여기서 뭐 그렇게 됐지. 그렇구나. 뭐 별로 중요한 건 아니지. 더 중, 중요한 주의사항을 알려주겠다. 아, 네. 하나는 인간의 모습을 인간들에게 들키지 말 것. 어차피 밤이 되면 동물원도 문을 닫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없지만 사육사도 인간이다. 그들과 마주칠지도 모르니 꼭 조심하도록. 네. 좋아. 그리고 다른 하나는 하이에나를 조심할 것. 네? 하이에나? 녀석은 우리 동물원 서식하는 육식동물 중 하나지. 그 녀석은 무법자야. 무법자? 동물원에서 함께 살아가기, 살아가기 위한 최소한의 룰마저 무시하는 녀석이지. 가끔 다른 동물들에게 해코지를 할 때도 있으니 조심해야 할 거다. 네. 뭐 하지만 걱, 너무 걱정은 마라. 아무데나 달려들지는 못할 테니. 음. 자, 동물원 소개는 여기까지다. 혹시 뭔가 어려운 일이 있다면 찾아와라. 그것이 동물원 우두머리로서 내가 해야 할 임무니까. 아, 네. 그럼 오늘은 이만 가봐. 네, 네. 안녕히 가세요. 우와, 갑자기 대화를 끝내버리시다니. 윤콘 외의 이야기는 잘하지 않는 성격이신 것 같다. 뭐랄까, 백호님답긴 하지만 역시 깊이 친해지는 건 무리일까? 예, 여러분. 제가 너무 많이 했어요. 이 게임을. 일 화부터 이 화, 삼 화까지 했거든요. 다음에는 이 더 귀여운, 귀여운 토끼 세트, 양이 세트, 양 세트로 찾아뵐게요. 제가요? 아니에요. 그냥, 그럼 지금까지 뭐 이거 러브스토리 인더주였습니다.